알아야 될 기본적인 용어들이 있는데 여기 있는 것들이야. 원리 합계, 원금과 이자의 합계, 원금, 이자 합계. 너네 말줄을 잘 쓰잖아. 말 줄였던 거라 생각해. 원금과 이자의 합계, 원리 합계. 응? 어렵지 않지? 원금, 이자, 원리 합계. 합계. 다음 두 번째, 예금이냐 적금이냐? 우리가 다룰 건 적금인데 예금하고 무슨 차이가 있냐면, 예금은 너네가 그 은행에 통장에 돈을 넣었다 뺐다 자유롭게 하는 거? 그걸 뭐 자유로운 입출식 뭐 예금이라고 하나? 음. 근데 실제 은행에서 예금이라고 하면은 그냥 돈을 맡겨놓고 어, 되게 큰 돈이겠지? 좀 상당수의 돈을 맡겨놓고 그냥 놔두는 걸 예금이라고 해. 왜 그 새마을금고 같은데 광고 가끔 이제 전단지 붙어 있거든? 그러면 판다고 얘기해, 이거를. 몇 구좌를 팔아요. 얼마까지 팔아요. 이런 말이 있어. 자세히 한번 봐봐. 그래서 일 인당 얼마 이상 얼마 이하를 팔아요. 그거는 이율이 높으니까 니네가 요 정도를 사라. 뭘 산, 구좌를 산다고 하나? 사. 그러면 그 말은 뭐냐면 어, 내가 돈이 좀 있어. 근데 어, 이걸 어떻게 하면은 수익을 낼까? 근데 마땅한 수가 없는 거야. 돈은 있는데. 근데 새마을금고에서 그 돈 나한테 맡겨주면은 내가 이자를 다른 데보다 조금 더 쳐줄게 이러는 거야. 요즘 이율 되게 낮은데 막 이 점 팔 퍼센트 되게 높은 거거든. 이 점 팔 퍼센트 줄게. 나한테 사! 이러는 거야. 음, 나한테 구좌를 사! 이런 거겠지? 그럼 사. 그럼 나는 그 새마을금고에 뭐 일억이든 뭐 천만 원이든 맡기는 거지. 네, 그렇게 되는 거야. 예금은 그냥 맡겨놓고 잊어버리는 거야. 약속을 하는 거지. 은행이랑 약속하고, 아이고야, 일정 기간 동안 그걸 하는 거야. 맡겨놓는 거. 적금은 뭐냐면 어, 일정 기간 동안 매회 같은 금액을 납입하는 거야. 일정 기간 동안 같은 간격으로 같은 금액의 돈을 계속 납입하는 거야. 물론 요즘에야 다양한 상품들이 많이 생겨서 각 은행마다 어, 자유 입출식 적금도 있지만 우리가 다룰 적금은 아주 전통적으로 그냥 꼬장꼬장한 바로 그 원리 원칙대로의 그거. 다시 일정 기간 동안 같은 간격으로 같은 금액을 매 기간마다 똑같이 납입하는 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십 년 동안, 음, 십 년 동안 그다음 매년 월, 어, 연초에 백만 원씩 넣겠다. 이런 게 적금이야. 이해가고. 단리법은 이자가 붙는 방식 중에서 처음 넣은 돈에 대한 이자만 계속 붙는 거고, 복리법은 처음 넣은 돈에 대해서 이자가 붙었을 거 아니야? 이자까지 포함해서 은행에 잔고로 있겠지? 그러면 그걸 총 합계로 다시 취급해서 거기에 대한 이자가 붙는 거야. 또 붙은 다음에 또 전체 총 합계로 그거를 은행의 잔고로 인식한 다음에 거기에 대한 또 이자가 붙는 거지. 이렇게 되는 게 복리법. 단리법은 음, 총 계좌 잔액 무시하고 처음 네가 백만 원 넣었어? 그럼 나는 계속 백만 원에 대한 이자만 줄게. 이게 단리법. 딱 생각했을 때 어떤 게 더 이익이겠니? 여러분이 은행에 적금을 혹은 예금을 넣는다고 한다면 단리법이겠어? 복리법이겠어? 그렇지. 생각이 있다면 여러분은 복리법이다 라고 생각을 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음, 단리법과 복리법은 여러분이 식으로 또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 음, 문자를 해도 괜찮을까? 음. 여러분이 이 비와 비율에 대한 기본적인 상식이 있다는 가정하에 얘기를 해볼게. 단리법은 내가 에이원을 넣었어. 근데 이제 그 다음에는 어, 기간을 어떤 간격으로 할까? 일 년 단위로 하자. 연이율이 붙는 거야, 계속. 음, 그다음 에이원을 넣고 연이율은 R이야. 매년 이자가 이자 붙는 비율이 R인 거야. 그러면 내가 에이원을 넣었을 때 일 년 후 원리합계가 얼마냐? 원금은 A이고 이자는 에이알이겠지. 이해가? 그래서 이걸 묶으니까 A하고 일 플러스 R이라고 쓰지. 익숙하니? 그 다음에는 또 일 년 후. 그러니까 총 이 년 후겠지? 여기는 원금에다가 그 전에 붙었던 이자 있었지? 또 이자가 또 그냥 에이알만 붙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얘는 A 일 더하기 R 더하기 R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얘들아, 음, 십 년 뒤에는 얼마가 되겠니? 이건 지금 이 년 후란 말이야, 토탈. 일 년 후겠지? 이렇게 일 년 후, 이 년 후. 일 년 후는 A에 에이알 한 개 붙고 이 년 후는 A에 에이알이 두 번 붙는구나. 이렇게 정리할 필요는 사실 없었던 것 같아. 음, 단리법은 이 년 후면은 이게 두 개 붙어. 일 년 후면 이게 한 개 붙고. 그러면 십 년 후면은 A 더하기 에이알이 몇 개? 열 개. 그러면 A 더하기 음, 십 에이알 열 개 붙으니까 A로 묶어볼까? 일 플러스 십 알 이게 되겠네. 에헤. 그럼 이걸 일반화시키면 N년 후 해볼까? 이건 십 년 후라서 그렇고 N년 후는 N년 후 A 곱하기 일 플러스 엔알 이렇게 되겠지? 어허, 기억해볼까? 얘가 전개해주면 A 플러스 음, 에이알이 N년 있어서 어? A로 묶은 거야. 여러분 교재 찾아보면은 교재에 이 표현 적혀 있을 거야. 외워야 되겠니? 안 외워야 되겠니? 외울 거 없지? 외울 필요 없어. 복리법 갈게. 아까 마찬가지로 에이원 넣을 거고 연이율은 R이야. 자, 에이원을 넣었어. 일 년 후가 됐지? 그러면 원금과 이자는 음, 똑같아. 원금, 이자, 원리 합계. 이건 좀 묶어줘야 돼. 정리하려면. A 일 플러스 R. 이게 일 년 후 나의 원리 합계, 원금과 이자 합계. 이 년 후는 그 다음 연도에는 지금 물결치의 이 부분이 다시 원금이 되는 거야. 원금인 거야 이게. 그 다음에 이자는 이 원금에 이율이 붙은 거지. 그래서 얘를 묶어주면 여기 이 부분으로 묶어줄게. A 일 플러스 R에 일, 이 남았고 플러스 플러스 R, R 이렇게 정리할까? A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되겠네. 물결치고 규칙 얘는 일 년 후, 앞에 건 일 년 후, 그 다음에 이건 이 년 후. 그럼 삼 년은 어떨 것 같아? 규칙 보여? 일 년 후는 에이 일 플러스 R이 일 승이지? 이 년 후는 에이 일 플러스 R이 이 승이겠지? 삼 년 후는 에이 일 플러스 R이 삼 승이겠지? 근데 여러분 선생님 그렇다고 해서 진짜 그렇게 생각하니? 응? 직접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진짜 해. 자, 이 삼 년 후에는 여기서부터 일 년이 지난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이 원금인 거지? 얘를 원금 취급하는 거야. A 일 플러스 R의 제곱, 이게 원금인 거야. 원금. 이자는 여기에 대한 또 일, 뭐야, R이 또 붙겠지. 얘가 좁지만 잘 써볼게. A 일 플러스 R 제곱의 R 이렇게.
이자가. 이게 원금이라서 거기의 이자 이렇게 보는 거지. 방금 밑줄 친 거를 에이 일 플러스 R 제곱 묶잖아. 여기 봐봐. 에이 일 플러스 R 제곱 묶으면 괄호 열고 앞에 거에서 일밖에 안 남았고 뒤에 거는 플러스, 여기 플러스, 플러스라서 여기 플러스 R. 결국은 이게 되겠지. 여기 이 부분 에이 일 플러스 R의 삼 승. 이런 원리로 그러면 여러분아, 음, 십 년 뒤에는 얼마가 되겠니? 에이 일 플러스 R의 십 승이 되겠지? 그치? 에이 일 플러스 R의 십 승. 그럼 이거 일반화 시켜서 복리법으로다가 N년 뒤에는 얼마가 되겠어? 십 년 후니까 십 승이면 N년 후면은 에이 일 플러스 R의 N제곱이겠지. 에이 일 플러스 R의 N제곱. 이것도 역시나 여러분 교재에 이게 쓰여 있어. 어떻게? 그러니까 외워야 돼? 아니면 안 외워야 돼? 안 외워도 된다고? 야, 씨, 이건 외워야 돼. 이게 적금의 원리야, 임마. 실제 시중은행에서 단리법은 쓰지 않아. 이론상에만 존재해, 얘들아. 단리법이랑 비교할까? 너는 단리, 단리법 기억나? 기억나, 안 나? A에다가 이게 첫 번째 넣으면은 첫 번째 일 년에는 A 더하기 에이알, 그 다음 A 더하기 에이알이 두 번 붙은 거잖아. 이 년 후는. 이런 단순한 구조지. N년 후에는 A 더하기 에이알이 N개 있는 거지. 응? A, A 더하기 에이알이 N개 있으니까 A로 묶으면 일 플러스 알엔. 기억나? 이렇게 유도했던 거? 응? 여기랑 여기랑. 응? N제곱이 올라가 버리면 어마어마하게 큰 수가 되거든? 곱해진 거랑 제곱된 거는 어마어마하게 큰 차이야. 이건 안 외워도 돼. 여러분이 한번 해봐. 근데 해봐야 돼. 선생님 한번 해봐는 try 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어, 뭐 try 해봐. 뭐, 뭐, 뭐 should? should의 뜻이 아니라 must야. must. 알았니? 그래서 두 개 다 뽑아봐. 지금 잠깐 멈추고 해야 될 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개 나와야 돼. 밑줄 친 두 개. 어. 선생님이 쓴 정도 획은 여러분이 실제 니네 손으로 나와야 돼. 그래야 이해가지? 멈춰라. 스톱. 자, 이제 그러면 기본적인 용어 설명했으니까 적금 한번 가보도록 할게. 자, 워밍 한 번만 하고 갈게. 적금이 그, 음, 등비수열 합의 공식을 쓰는 거거든. 등비수열 합의 공식 쓰는 거니까, 자, 입으로는 공식을 외우자. 뭐라고? 알 마이너스 일분의 뭐지? 등비수열 합의 공식. 제일 처음에 뭐지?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이거지. 어. 한글로 하면서 할까? 한글?
공비에서 일 뺀 거분의 첫째 항 괄호 열고 공비의 n제곱 마이너스. 이거 바로바로 나오도록 해. 응? 그래서 이걸 사용할 거야. 적금은 지금 월 이율로 할 거고 처음 넣는 돈은 에이원. 매달 에이원씩 넣을 거야. 에이원씩 에이원씩 넣을 거고. 그래서 써줄까? 음. 그래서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 매달 초 에이원씩 넣고 월 이율은 R씩. 십 개월 말에 원리합계가 얼마냐? 이거 계산할 건데 그 눈에 상식적으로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야. 에이원을 넣었어? 응? 응, 봐봐. 에이원을 넣었어. 그 다음에 이월 달에 얼마가 됐어? 거기에 또 이자가 붙는데 에이원 또 추가해. 에이원 넣을 거니까. 또 얼마가 돼서 삼월이 됐어. 그지? 삼월 돼가지고 또 에이원 추가해. 이자도 붙지 뭐. 뭐 얼마 얼마 돼. 막 이렇게 할 것 같잖아. 근데 이렇게 싸잡아서 계산하면은 계산이 상당히 어려워져. 그래서 이렇게 계산 안 할 거야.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일월 달 초에 넣은 에이원은 고 단독으로 존재한다고 통장 안에 걔의 고유한 방이 있다고 생각하자. 상상으로. 걔한테만, 순수하게 걔한테만 이자가 계속 붙는 거야. 시월 말까지 슉. 그래서 얼마가 되는지를 합산할 거고, 이월 초에 넣은 에이원도 걔도 고유한 방이 있는 거야. 뭐 감옥의 독방처럼 걔 방이 있는 거야. 거기에 매달 껌껌이 껌껌이 이자가 붙는 거야. 붙다 붙다 이제 시월 말에 얼마가 될지를 이렇게 계산하고, 이렇게 단독으로 계산할 거야. 삼월 달에 넣은 돈도 이렇게 해서 얼마가 되겠지. 그지? 사월 달에 넣은 돈도 얼마가 되겠지. 그지? 이렇게 다 계산할 거야. 몇 번을 계산하게 되냐면 어, 시월 초까지 넣을 거니까 열 번을 계산하겠지. 일월 달에 넣은 거, 이월 달에 넣은 거, 땡땡땡, 시월 달에 넣은 거니까 열 번 계산하겠지. 땡땡땡, 에이원. 자, 각각 계산할 건데 여기에 복리법이 필요해. 일월 달 초에 에이원을 넣었잖아. 그러면 십 개월만큼 이자가 붙잖니. 아까 월 이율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니? 월 이율? 매달 매달 이자가 붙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일월 달에 넣은 에이원이 이월이 되면은 얼마가 되냐? 그럼 에이 일 플러스 R이 되는 거고, 삼월 달이 되면 얼마가 되냐? 에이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되는 거고, 사월 달 말이 되면 얼마가 되냐? 에이 일 플러스 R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이해가? 그지? 어, 잠깐만. 이거를 잘못 얘기했다. 한 달씩 밀려서 얘기했어. 다시 바꿔. 어쩐지 숫자가 약간 뜨더라. 일월 달에 넣었기 때문에 일월 초에 넣었지? 일월 초에 넣은 그 에이원은 일월 말이 됐을 때 이미 한 달이 지난 거잖아? 그래서 에이 일 플러스 R의 일 승이 되겠지. 이월 말이 되면은 두 달 지난 거지. 에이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되겠지. 삼월 말은 에이 일 플러스 R의 삼 승이 되겠지. 사월 말은 에이 일 플러스 R의 사 승이 되겠지. 이런 식으로 복리가 계속 붙다 보면은 시월 말에는 얘가 열 달치에 이자가 붙기 때문에 A 일 플러스 R에 십 승이 되겠지. 이해 가고. 어? 그 다음 줄 가자. 그 다음 줄에 있는 이월달 초에 넣은 돈은 이월 말에는 A 일 플러스 R에 일 승이 되겠지? 그치? 그 다음 삼월 말에는 A 일 플러스 R에 이 승이 되겠지. 두 달 묶였으니까. 그 다음에 이게 쭉쭉 가다가 시월 말에는 얘는 아까 일월달에 넣은 거에 비해서는 한 달만큼 그 이자를 덜 받잖아. 그러니까 얘는 A 일 플러스 R에 구 제곱만큼의 이자를 붙겠지. 그 다음 달 건 A 일 플러스 R에 팔 제곱만큼의 이자가 붙겠지. 그 다음은 A 일 플러스 R에 칠 제곱만큼의 이자가 붙겠지. 응, 이러다가 쭝쭝쭝 마지막에 시월달 초에 넣은 거는 시월 말에 갔을 때는 얼마가 되겠어? 시월 말에서는 A 일 플러스 R에 일 승밖에 안 되겠지. 그러면 여기까지 되겠어? 응. 우리는 여기 네모지 여기 요 녀석들만 싹 더하면 이게 적금의 원리합계 아니겠냐. 그렇지 않겠어? 실제로 시월 말에 내 통장 잔고는 이것들을 다 더한 것들이 딱 이렇게 들어앉아 있겠지. 이해 가고. 근데 지금 마지막에 이거 어? 박스 친 거 보니까 이거 등비수열로 보이니? 그러하니? 아래에서부터 봐봐. 아래 있는 게 첫째야. 음, 땡땡땡이야. 이게 끝항. 열 번째 항이겠지? 자, 그러면 첫 장 알겠고 공비는 얼마라 보여? 일 플러스 R 항수 열 개. 그럼 야, 등비 탈봉을 쓸 수 있지. 왜 못 써? 그러니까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공비 아까 얼마였지? 이거 적어. 공비가 응? 일 플러스 R이야. 이게 공비야. 가로하지 말고 적자. 그 다음에 초항. 첫 번째 항에는 뜻이지? 초항은 A 일 플러스 R이야. 그 다음 항수 몇 개라고? 열 개. 됐어? 간다. R, 이게 R이지? 공비 R 마이너스 일분의 그 다음에 첫째 항. 첫째 항 곱하기 R에 이게 R이야. N승 N 십이지? 마이너스 일. 이게 적금의 원리 합계야. 다 했어. 정리할까? 분모는 R밖에 안 남지? 음, 분자는? 분자는 뭐 그대로야. 이거야. 일 플러스 R에 십 승 마이너스 일. 괄호 다시 한번 해줘야 돼, 이렇게. 이게 다야.
이거 여러분 지금 한번 유도해봐. 영상 멈추고 유도해봐. 표를 여러분이 그려. 선생님 까만색 표 그렸잖아. 그거 똑같이 그리고 그 다음에 위에 거 적어. 우리 문제 조건인 거지. 유도 한번 해봐. 영상 멈추고 유도한 다음에 여러분 여기 식까지 나오면은 다시 영상을 틀도록 해. 자, 다 됐다. 기수불이란 게 있고 기말불이란 게 있어. 기수불. 뭐가니? 기간에 수, 머리수지? 초에 불. 납입하는 거. 기말불은. 기말고사 안에, 그치? 기간에 말에 불입하는 거. 방금 했던 얘는 기수불이야. 기간의 초에 불입했거든. 근데 기간의 말에 불입하면 어떤 일이 생기냐? 이게 한 달만큼 이자를 덜 받아. 일월 말에 불입하니까 일월 달에는 일단 이자가 안 붙고 이월 말까지 기다려야지 뭐. 이월 말에 가서야 일 플러스 R에 겨우 일 승이 돼. 봤어? 이월 달의 칸 안에 일 승이야. 여긴 삼월 달은 일 플러스 R의 제곱이 되겠지. 사월 달은 삼 승이 되겠지. 그치? 봐봐. 한 달, 두 달, 세 달 지난 거잖아. 그러니까 삼 승이 되는 게 맞지. 시월 달까지는 그러면 총 이제 아홉 번 붙겠지? 그 다음 이월 달에 넣은 것도 이월 달 초에 불입한 게 아니라 말에 불입했기 때문에 얘가 에이원을 넣었어. 이월 말에. 그러면 한 달 동안, 즉 삼월 말이 됐을 때야 일 플러스 R이 되는 거지. 일 승이야. 삼월 달이 일 승. 그 다음은 사월 말은 이 승. 그러니까 시월 말에는 팔 승이 되겠지. 칠 승이 되겠지. 육 승이 되겠지. 여기는 여긴 시월 초에 불입하는 게 아니야. 이게 시월 말에 이게 여러분 생각하면은 뭐 어이없다 하겠지만 어? <laughs> 어떻게 어이없냐면 시월 말에 에이원을 넣어. 넣자마자 바로 빼는 거야. 끝났어. 이자가 붙을 수 없이 그냥 에이원밖에 안 남는 거야. 이게 첫 장인 거야. 에이원이고 뭐 그 다음 그 위에 있는 건 에이일 플러스 R이었겠지? 이게 땡땡땡이니까. 그럼 얘는 뭐가 바뀌냐? 잘 봐봐 여러분. 똑같아. 여기가 등비수열로 보이느냐? 보인다. 첫 장이 얼마냐? A다. 어, 첫 장이 바뀌었어. 에이 플러스 R이 아니라 A야. 공비는?
맞아. 일 플러스 R 똑같아. 응. 항수는 아홉 개야? 열 개 똑같지? 열 번 불입했는데. 예, A부터 A 플러스 R 구승까지니까 열 개 맞지? 그러니까 아까 했던 여기 식에서 위에 보이지 식? 똑같이 등비수의 합의 공식 쓰는데 여기가 사라지는 거야. 여기가 이렇게. 첫 장이 A니까. 그러니까 총 합계를 한다면은 여러분 기수불이 더 크겠어? 기말불이 더 크겠어? 음, 지금 X 쳐놨으니까 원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 보이지? 일 플러스 R이면 일보다 약간 큰 수거든. 기말불은 A 일 플러스 R이 없어서 똑같아. 일 플러스 R에 십 승 마이너스 일. 어, 일 플러스 R 마이너스 일. R이라고 하자. 어, 이게 기말불. 기수불은 여기에다가 일 플러스 R이 곱해진 거야. 이해 가니? 응? 비교가 되니? 여기 있는 여기 이 식과 여기 식이 똑같은 식인데 분자에 일 플러스 R이 곱해져 있냐 아니면 그냥 있냐. 일 플러스 R은 일보다 큰 숫자이기 때문에 똑같은 숫자에 일 점 얼마를 곱한 거랑 안 곱한 거랑 차이가 나지. 똑같은 숫자 오라고 쳐봐. 여기 일 점 삼을 곱한 거랑 안 곱한 거랑 누가 더 크겠어? 맞지? 이건 오보다 커지잖아. 그러니까 기수불이 더 크다고. 그 차이는 여기 첫째 항 차이야. 초항 차이. 다시 한번 정리할까? 정리해봐. 기수불, 기말불도. 불러볼까? 기수불은 R, 이게 R이지? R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이 이거 에 R의 N승 마이너스 일. 기말불은 일 플러스 R에 빼기 일 똑같고 초항이 이거지? 일 플러스 R에 십 승 마이너스 일. 음. 그 적금의 공식 있잖아. 이 두 개를 좀 외워볼까? 지금 다 외운 거고 십이라고 써있는 건 기간에 이제 뭐 불입하는 횟수였으니까 이걸 n으로 바꿔주면 그냥 그대로 공식이야. 월 에이원씩 이율은 R이고 N개월씩 기수불로 어, 납입했을 때의 원리 합계 불러보시오. 음. 이게 R이지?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초항이 이거지. 초항 그 다음에 공비의 n제곱 마이너스 일. 기말불은 불러보시오. 일 플러스 R에 이게 공비지? 빼기 일분의 이게 초항이지? 일 플러스 R에 n제곱 마이너스 일. 이게 기수불 기말불. 맨, 문제 한번 풀어보자. 개념원리 필수의 주제, 연 이율 육 퍼센트, 매년 복리로 매년 초에 이만 원씩 십 년 동안 적금할 때, 매년 초니까 기수불이겠구만. 십 년 말까지 적립금의 원리합계를 구하시오. 어. 이거 여러분아 이거 할 때 약간 원리대로 해봐. 원리대로? 원리대로 뭘 해야 되는지 모를까봐. 원리대로 하고 그 다음에 공식은 그 다음에 해봐. 공식은 금방 외울 수 있잖아. 자, 이거 이런 거 있잖아. 이만 원씩 있는 거. 이만 원씩은 여러분이 음, 기수 끄고 이만 원이라고 적고 이자만 따라서 계산해주면 돼. 나중에 만 원 붙이면 되지. 자, 십 년 동안이니까 이렇게 하라고. 일 년, 이 년, 삼 년. 표를 아예 그려. 땡땡땡. 그 다음에 십 년. 매년 초에니까 표를 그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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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 다음에 이만 원. 이렇게 하자는 얼마. 이 년째 이만 원. 얼마. 삼 년째 이만 원. 얼마. 십 년째 이만 원. 얼마. 가는 거지. 자, 처음에 넣은 이만 원은 열 번 동안에 이자가 붙으니까 이 곱하기 일 플러스 얼마? 영 점 영육. 육 퍼센트 이자가 붙는다고 하니까. 에? 십 승. 열 번 정도 붙었겠지? 연휴 열 번. 여기 이, 일 플러스 영 점 영육에 구 승. 이, 일 플러스 영 점 영육에 팔 승. 여기는 이 년, 그러니까 십 년 차 초에 이만 원 불입했으니까 일 년 정도의 이자가 붙는 거지. 이, 일 플러스 영 점 영육에 일 승. 응. 그치. 여기, 여기. 자, 등비 살펴공식 씁니다. 갑니다. R 마이너스 일분의 A. 이건 이렇게 쓸게. A야. 일 점 영육에 R이야. R에 N승. 열 개니까 마이너스. 그 다음에 그럼 계산하면 분모는 영 점 영육. 이거야. 근데 왼쪽에 쓴 이유는 오른쪽 자리가 없어서요. 뭐 선생님 지금 일부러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영육 곱하기 일 점 영육이 십 승 있지? 여기 써있지? 일 점 팔. 그래서 일 점 팔에서 일 빼니까 영 점 팔. 이제 그 다음 여러분 산수력 필요하다. 두 칸? 음, 두 칸. 갈까? 이 곱하기 백육 곱하기 영 점 팔. 육. 약분할까? 약분이 다 안 되지? 음, 끝까지 나눠야지 뭐. 봐, 만 원 미만원 버린다고 했으니까 소수점 이하는 버리란 말이지. 우리 지금 단위가 만 원이야. 계산해줘.
계산하면 이십팔 점 이육육육 가거든? 만 원 미만 버리니까 여기까지 만 원이잖아. 버려. 이십팔만 원. 답 이십팔만 원. 음. 이거 공식 써서도 한번 해볼게. 자, 이게 핵심 키워드만 따오는 거지. 연이율 육 퍼센트, 이만 원씩 십 년. 그 다음에 계산한 거. 자, 기억할 수 있겠지? 간다. 공식. R분의였지? R분의 A 일 플러스 R. 기수분이니까 일 플러스 R에 N승 마이너스. 이게 공식이지. 적금의 공식. 자, 기억했으면 지운다. 여기 R이 얼마지? 육 퍼센트니까 영 점 영육. 영 점 영육이니까 영 점 영육. A가 이만 원이지? 이 일 점 영육. 그 다음에 일 점 영육에 십 승 마이너스. 이렇게 바로 계산 공식 오는 건 얼마나 쉽니? 뭐가 다르겠니? 봐, 똑같잖아. 맞지? 여기 있는 계산이랑 완전 똑같잖아. 아니, 똑같잖아. 똑같잖아. 공식 쓰는 거랑. 근데 여러분이 익숙해질 때까지는 위에 있는 표를 그려가지고 해. 공식 외워서 하는 건 금방 하니까. 응. 아래에 있는 확인 체크도 해봐.